히트! 길산도 어초단지에서 만난 두 번째 히트! 외연도 서척굴에서 만난 오늘 세 번째 히트! 수도와 외연도 본섬 사이 네 번째 히트! 오늘 다섯 번째 광어입니다. 여기는 화사도 앞 수심 십오 미터권입니다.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줌마형티비 엔에스 블랙홀 필드스텝 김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무창포로 내려왔습니다. 오늘은 이곳 무창포에서 하루 동안 낚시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부터 산란기를 맞이한 큰 사이즈의 광어들이 많은 마리수는 아니지만 얼굴을 보여준다고 하니까요. 오늘은 이왕이면 큰 사이즈도 한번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포인트는 수심 십오 미터권 여밭입니다. 잔잔한 여밭이고요. 잔잔한 여밭 중간중간에 모래와 뻘도 지키는 지형입니다. 이런 구간은 봉돌로 바닥을 천천히 긁으면서 이렇게 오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봉돌을 바닥에 찍고 살짝 들고 운영을 하셔도 됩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은 그때그때 환경에 맞게 선택을 하여서 운영 방법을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운영 방법의 결정을 하는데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뭐냐면, 첫째, 조류가 너무 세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조류가 세다 보면 채비가 떠버리기 때문에 이때는 바닥을 확인하면서 낚시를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물색이 탁해서 입질이 약하거나 활성도가 좋지 않을 때, 그런 상황에서는 바닥에 철저히 붙여서 운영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바닥 지형이 지금처럼 평평한 구간이 이어지는 이런 구간에서는 봉돌을 살짝 띄워서 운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봉돌을 띄우실 때는 조류가 너무 빠르지 않아야 되고, 그리고 바닥 지형도 어느 정도 일정한 높이의 여들이 쭉 이어진 그런 지형, 그리고 물색도 맑고 활성도가 좀 좋을 때는 그때는 봉돌을 띄워서 운영을 하시면 되고요. 반대로 조류의 흐름도 빠르고 물색도 탁하고 바닥 지형도 거칠고 활성도까지 좋지 않다라면 그때는 봉돌을 바닥에 붙여서 봉돌을 세워서 바닥을 긁으면서 그렇게 운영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그래도 아직 수온이 그렇게 많이 오르지는 않은 시기라 봉돌을 세워서 천천히 바닥을 확인해 나가면서 그렇게 채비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곳은 호도 부근, 조도라는 섬 위쪽 부근이고요.
지금 구름도 많이 껴 있고 해무가 좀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 물속 시야는 어두울 거고요. 우선은 웜 컬러는 모토오일 레드로 시작을 합니다. 다시 포인트를 이동을 했고요. 수심 십육 미터권 여밭입니다. 현재 공략하는 지점은 잔잔한 여가 있고요. 중간중간에 빠지는 섞여있는 구간이고, 이렇게 봉돌이 빠지는 지형에서는 봉돌을 살짝 들고 운영하는 게 유리합니다. 그래서 현재 거친 구간에서는 봉돌을 세워서 바닥을 철저히 일구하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봉돌이 빠지는 뻘구간이 나오면 바닥을 찍고 살짝 들어서 그렇게 운영을 섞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봉돌을 들고 운영을 하실 때는 봉돌이 바닥을 찍고 이렇게 라인을 회수를 하셔서 감아 올리는 게 아니고, 봉돌이 바닥을 찍게 되면 슬랙라인을 회수를 하시고요. 로드를 살짝 이렇게 드시는 겁니다. 이렇게 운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오 초에서 이십 초 간격을 두고 로드 끝을 살짝 내려서 바닥을 확인하고 다시 살짝 들어 올리고, 봉돌을 들어서 운영하는 방법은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오늘 단차는 오십 센티미터로 시작을 했습니다. 포인트를 이동을 했습니다. 이곳은 길산도 어초단지고요. 지금부터 어초 포인트를 공략을 합니다. 현재는 수심 이십 미터고요. 이십 미터권에 있는 사 미터짜리 어초를 공략을 합니다. 어초 포인트에서 히트. 오늘 첫 입질을 받았고요. 자, 오늘 첫 광어 올라옵니다. 하나, 둘, 으이샤. 자, 포인트를 길산도 어초 단지로 이동하고 나서 만난 뭐 작지만 예쁜 광어입니다. 좋습니다. 현재 대길산도 어초단지를 공략을 하고 있고요. 어초 포인트 도착을 하자마자 채비를 내렸고, 어초 경계면이 시작하기 전에 투둑하는 입질과 함께 작지만 예쁜 이 녀석이 얼굴 보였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무창포로 와서 만난 첫 번째 광어입니다. 다시 포인트를 이동을 했고요. 길산도 어초단지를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어초 포인트에서 도착을 해서 채비 입수 수량가 떨어지면 채비를 곧장 바로 밑으로 내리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밑으로 내리지 않고 캐스팅을 하거나 좀 늦게 내리시면 채비가 포인트를 벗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채비 입수 수량가 떨어지면 채비를 곧장 내리셔야 되고, 그래야지 채비가 포인트를 지나오게 되고 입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바닥은 뻘바닥입니다. 봉돌이 빠지지 않는 딱딱한 뻘정이 같은 경우에는 봉돌을 세워서 긁고 오셔도 되고요. 빠지는 뻘지형일 것 같은 경우에는 봉돌을 살짝 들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최대한 바닥에 붙여서 운영을 하면서 라인이 어초에 쓸리기 전까지 입질을 노리시는 겁니다. 지금 바닥에 돌들이 하나둘씩 찍히기 시작을 했고요. 이 돌들이 찍힌다는 거는 어초가 가까워졌다는 의미고, 그리고 입질이 들어올 확률도 높다는 겁니다. 이때 좀 집중을 하시고 라인이 쓸리기 시작하면 로드를 들어올리면서 라인을 회수를 하면서 어초를 타고 넘을 겁니다. 이렇게 어초 낚시를 하실 때는 라인이 어초에 쓸리는 느낌, 이 느낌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로드의 감도가 아주 중요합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로드는 플랫마스터 비 육삼이 엠 모델이고요. 올해 새롭게 출시된 광어 다운샷 전용 로드고요. 육 점 삼 피트, 조작성도 편리하고요. 뭐 감도 또한 아주 그런 로드입니다. 지금 라인 쓸리는 느낌이 나기 시작을 했고요. 들어올리면서 쭉 라인 타고 넘으시는 겁니다. 자, 자 쭉쭉 쭉 들어올리면서 라인 쓸리는 느낌이 나지 않거나 봉돌이 여에 치지 않을 때까지 들어올려 줄 겁니다. 지금은 봉돌에 여가 부딪히는 느낌이 없기 때문에 꼭대기라고 가정을 하고 다시 채비를 내려줄 겁니다. 라인을 방출을 했고요. 다시 반대편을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반대편에 있는 경계면에 있는 광어의 입질을 노려볼 거고요. 다음 어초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플랫마스터 비 육삼이 엠 모델입니다. 삼십 호 봉돌과 궁합이 아주 좋고요. 자, 현재 삼십 호 봉돌을 달고 길산도 앞 수심 이십 미터권 어초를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포인트를 이동을 했고요. 입수 신호가 떨어지자마자 채비를 바로 곧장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닥을 읽으면서 입질이 있을 때까지 바닥에 최대한 붙여서 채비를 운영을 할 거고요. 이렇게 운영을 하다가 라인 쓸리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어초에 완전히 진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로드를 쭉 들어올리면서 봉돌이 어초 벽면을, 어초 벽면을 히트!
지금 어초 경계면에서 입질을 받았습니다. 오늘 두 번째 광어 입질을 받았고요. 자, 쇼크리도 올라왔고요. 아, 좋습니다. 자, 오늘 길산도 어초단지에서 만난 두 번째 광어입니다. 좋습니다. 자, 이 녀석은 오자네요. 지금 어초를 이동을 하고요. 수심 이십이 미터권에 있는 사 미터짜리 어초를 공략을 하는데, 채비를 곧장 내리고 채비를 바닥에 최대한 붙여서 그렇게 운영하는 도중에 어초가 시작되기 전 경계면이죠. 거기서 시원한 입질과 함께 두 번째 광어가 얼굴을 보여줬습니다. 좋습니다. 자, 다시 포인트를 이동을 했고요. 외연도 서쪽 편 좀 떨어져서 수심 삼십 미터권 여밭입니다. 현재 이것은 물색도 맑고 그리고 바닥 지형이 그렇게 거친 구간도 아니고요. 중간중간에 뻘 지형이 봉돌이 푹푹 박히는 지형이라 봉돌이 바닥을 찍으면 살짝 들고 살짝 들고 그런 식으로 봉돌을 살짝 띄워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살짝 들고 가다가 한 십오 초에서 이 초 사이에 살짝 내려서 바닥을 확인을 하고요. 봉돌을 살짝 띄워서 운영하는 방법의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보통 여밭 같은 경우에는 바닥을 긁어서 운영을 하다 보면 초보자분들께서는 봉돌이 열을 스치는 느낌과 그리고 광어가 입질하는 느낌을 잘 구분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봉돌을 살짝 띄워서 운영을 하게 되면 입질이 명확하게 딱 하고 들어옵니다. 히트! 히트! 지금 뻘밭에서 열어 바뀌고요. 바닥이 변하는 시점에서 툭 하고 입질이 들어왔는데 오늘 세 번째 광어 입질을 받았습니다. 자, 쇼크리도 올라왔고요. 자, 괜찮은 사이즈 광어 올라왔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네. 네. 자, 오늘 무창포로 내려와서 만난 세 번째 오자 광어고요. 길산도 어초 포인트를 벗어나서 횡견도 대청도 참 많은 곳을 여밭을 돌아다니다가 지금은 외연도 서쪽편 좀 떨어진 곳 수심 삼십 미터권, 삼십오 미터권 모래와 뻘이 섞인 지형, 잔잔한 여가 같이 섞여 있는 구간인데, 뻘바닥이 봉돌이 푹푹 빠지는 지역이다 보니까 봉돌이 바닥을 찍으면 살짝 들어주고 살짝 들어주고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제 툭 하고 들어와서 좀 물어당기는 그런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자, 어쨌든 기분 좋습니다. 오늘 외연도 서쪽편에서 만난 오늘 세 번째 오장어입니다.
다시 포인트를 이동을 했습니다. 이곳은 그 외연도 본섬과 수도 사이에 있는 물골 지형인데 바닥 지형이 뒤로 가면 갈수록 쭉 높아다 떨어지는 턱자리 구간입니다. 자, 앞쪽은 바다 수면이 잠잠하다가 오른쪽으로 자, 물살이 흐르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부분이 턱자리라는 거고요. 이 부분을 지나가면 수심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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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어질 겁니다. 그때 바닥 지형이 내려갈 때, 바닥 지형이 내려가고 평평해질 때 그 경계 구간을 노려서 입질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 지형이 깊어지고 있고요. 바닥 지형이 계속 깊어지죠. 지금 라인을 방출해 가면서 채비를 최대한 바닥에 붙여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입질이 들어왔죠? 이렇게 턱자리 구간이 지나가면 입질이 들어오는 겁니다. 다시 포인트를 재집을 합니다. 현재 이곳 수도와 외연도 본섬 사이에 있는 물골자리 턱자리에서 이 턱자를 지나가서 수심이 떨어지는 구간, 떨어지는 구간 경계면에서 흘릴 때마다 광어들이 한 마리 두 마리씩 얼굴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라인을 계속 방출하면서 수심이 깊어지는 거에 따라서 채비는 철저히 바닥에 붙여야지 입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바닥이 급격히 깊어지다 보니까 스풀에 손을 얹고 라인을 풀어주면서 그러니까 최대한 바닥에 붙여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히트! 드디어 입질을 받았습니다. 오늘 네 번째 입질 받았고요. 이번엔 웜을 땅 하고 때려주네요. 자, 들어볼게요, 사장님. 하나, 둘, 으이샤! 자, 오늘 네 번째 광어입니다. 이곳은 수도와 외연도 본섬 사이에 있는 물골 지형에 있는 턱자리 구간입니다. 현재 포인트가 이제 등 뒤편으로 지집을 하고 있고요. 턱자리 같은 경우에는 턱자리를 지난 다음에 수심이 갑자기 급격히 떨어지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스풀에 손을 얹고 라인을 바로바로 방출해 나가면서 최대한 채비가 바닥에 붙여서 내려오게끔 이렇게 운영을 좀 했고요. 시원한 입질과 함께 오늘 네 번째 광어를 만났습니다. 좋습니다. 자, 현재 사용하는 로드는 플랫마스터 비 육삼이 엠 모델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포인트를 이동을 했습니다. 오늘 마지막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이곳은 화사도 앞 수심 십오 미터권입니다. 현재 바닥 지형은 모래와 뻘, 잔잔한 여가 섞인 구간이고요. 현재 이곳도 물색은 나쁘지 않고요. 그 조류 흐름도 그렇게 빠르지 않고 해서 바닥을 찍고 봉돌을 살짝 들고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을 확인을 한번 해주고요. 내려서 다시 들어서 봉돌을 살짝 띄우고요. 히트. 오늘 다섯 번째 입질 받았고요. 이번에는 입질이 초지상맞게 들어와서 좀 먹을 시간을 좀 두고 챔질을 했습니다. 자, 광어 올라오네요. 네, 감사합니다. 자, 포인트를 이동을 해서 화사도 앞 수심 십오 미터권 잔잔한 모래와 뻘이 이어지는 구간에서 봉돌이 바닥을 찍고 살짝 띄워서 입질받은 오늘 다섯 번째 광어입니다. 여기는 화사도 앞 수심 십오 미터권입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낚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곳 무창포로 내려와서 하루 동안 낚시를 즐겨봤는데요. 기대만큼 큰 사이즈의 광어는 만나보지 못했지만 그래도 정말 많은 곳을 돌아다니면서 다양한 포인트에서 여러 마리의 광어를 만날 수 있어서 낚시는 정말 재미있게 한 것 같습니다. 오늘 이곳저곳 많은 곳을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뭐 이것저것 말씀을 뭐 드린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서 출조를 하셨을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마지막으로 늦은 시간까지 정말 많은 곳을 돌아다니면서 애써주신 전투호 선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줌마형티비 엔에스 블랙홀 필드스텝 김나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